이어지는 주요 기업들의 소식들, 실적과 시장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기업은 피그마입니다. 클라우드 기반 디자인 협업 플랫폼인 피그마는 상장 첫날 공모가의 세 배 이상 폭등했는데요. 시가총액은 오백억 달러로 당초 이천이십이 년 어도비가 인수하려 했던 금액인 이백억 달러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피그마는 실시간 협업 및 유아이 설계 도구로 구글과 넷플릭스 등 전 세계 주요 기업들을 고객으로 두고 있으며 이 분기 매출액이 전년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증가하는 등 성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피그마 인터넷 업종으로 동종업계 기업으로는 스케치, 인비전, 유엑스핀, 프레이머, 마이로 등이 있습니다. 피그마는 팀이 함께 모여 아이디어를 세계 최고의 디지털 제품과 경험으로 전환하는 곳인데요. 이천십이 년에 설립된 피그마는 디자인 도구에서 팀이 아이디어에서 제품을 출시할 수 있도록 돕는 연결된 에이아이 기반 플랫폼으로 발전했습니다. 아이디어를 구상하든 디자인하든 구축하든 배송하든 피그마는 모든 사람이 같은 정보를 공유하며 전체 디자인 및 제품 개발 프로세스를 보다 협업적이고 효율적이며 재밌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기업들의 실적과 시장 전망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시장 흐름 주의 깊게 살펴보시죠.